잔혹함의 끝을 보여주는 홍콩의 영화 팔선반점의 인육만두. 영화 안에서는 그 당시에 금기시되던 어린아이를 죽이는 장면도 적나라하게 나올 만큼 매우 과격한 고의 영화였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잔인한 영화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팔선반점 일가족 학살 사건입니다. 때는 1985년 마카오의 한 해변에서 관광객에 의해 사람의 팔, 다리가 발견되었고 경찰이 그 수를 세어본 결과 오른발 4개, 왼발 2개, 손 2개로 총 8개의 토막을 건져내었습니다. 이후 연달아서 토막 3개가 더 발견되었다고 하는데요. 경찰은 처음에 밀항을 시도하다 상어에게 잡아먹힌 시신이라고 생각했지만 절단 부위가 칼로 자른 듯이 매끈하고 지문이 고의적으로 훼손된 듯이 보인다는 점에서 살인사건으로 판단하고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하지만 부패된 시신과 다른 조각들을 찾는 데 애를 먹으면서 피해자들의 신원도 확인하기 힘들었습니다. 결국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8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1986년 4월 팔선반점의 식당 주인의 동생이라는 사람으로부터 경찰에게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편지에는 갑자기 팔선반점 주인인 형 내외가 실종되었으며 팔선반점과 형 내외의 재산을 요리사인 황즈헝이 차지했다는 것, 그리고 황즈헝과 식당 주인 아내와의 불륜관계, 팔선반점 직원들을 살해했다는 등 사건의 실마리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에 경찰들은 85년 마카오 해변에서 발견되었던 손가락의 지문이 팔선반점에서 실종되었던 여직원의 지문과 비슷하다는 것을 확인하고 파악된 실종자 10명의 사진을 공개합니다. 그 당시 자신의 범행이 들킬까 겁났던 황즈헝은 마카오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 편지로 인해 1986년 9월 황즈헝을 체포하게 됩니다. 유력한 용의자를 체포하게 됐지만 조사는 쉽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황즈헝의 자살 시도였습니다. 체포되어 조사를 받던 황즈헝은 1986년 10월 교도소에 있는 철 쓰레기통을 날카롭게 갈아 손목을 긋는 자살 시도를 하였으나 구조되어 실패했습니다. 그렇게 의식이 돌아온 황즈헝을 다시 조사하려 했으나 같은 해 12월 교도소에서 이불을 덮은 뒤 음료수 캔을 이용하여 손목을 그어 결국 자살을 하게 됩니다. 경찰은 황즈헝의 자살로 실종된 10명의 시체의 행방을 찾지 못했으며 1989년 팔선반점의 피해자들로 의심되는 뼈들이 발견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후로 더 이상 시체는 발견되지 않았고 묘연한 시체의 행방과 황즈헝이 음식점 직원들을 살해한 후 버젓이 몇 개월간 음식점을 영업하여 시체들을 음식에 이용한 거 아니냐는 괴담이 돌기 시작하며 팔선반점의 인육만두라는 영화가 생겨납니다. 정말로 인육을 사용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면서 더 무서워지는 사건인데요. 자살로 인해 자신이 저지른 사건을 피하려 했던 황즈헝이 마지막까지 무책임하고 졸렬해 보입니다. 이상 호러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